낭송에 앞서서 한 말씀 드리고 하겠습니다. 약 7, 8년 전쯤 될 겁니다. 한기팔 선생님을 보목리 어느 산책길에서 겨울철이었는데 새벽이었는데 그 빵모자를 눌러쓰고 여명이 밝아오는 새벽에 만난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때 그 농담을 했습니다. 선생님, 언젠가 이 길이, 이 산책로가 한기팔로가 될지도, 또 한기팔 산책로가 될지도 모를 텐데, 이렇게 하면서 웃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아마 우리 후배님들 또 조금 우리의 숙제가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해보면서 낭송하겠습니다. 보목리 사람들, 한기팔. 세상에 태어나 한 번 사는, 맛나게 사는 거 있지. 이 나라의 남끝 마을 보목리 사람들은 그걸 안다. 보, 보, 물 우리 때 사뿐히 내려앉은 섭성 그늘. 만조때가 되거든 와서 보게. 가장 큰 바다는 언제나 우리의 등 뒤에 있고 이 시대의 양심인 양 아무 말이 필요치 않은 사람들. 다만 눈으로만 살아가는 사람들끼리 먼 바다의 물빛, 하늘 한쪽의 푸른빛 키우며 키우며 마음에 등을 켜고 살아가는 사람들.
세상에 태어나 한 번 사는 맛나게 사는 것 보려거든 이 나라의 남끝동 보목리에 와서 보면 그걸 안다. 세상에 태어나 한 번 사는 맛나게 사는 것 보려거든 이 나라의 남끝 마을 보목리에 와서 보면 그걸 안다.